블루 스크린 앞에서 내 배우들한테 가짜 연기를 하게 하고 싶진 않다. 그 최대치까지 가보자.
보는 관객들이 실제 거기 있었던 일을 체험하는 느낌이 드는 방식이면 어떨까.
우선은 군함도를 그냥 최대한 비슷하게 구현을 하고자 했던 가장 큰 목표였었고요. 총 디자인하는 걸린 과정이 한 삼 개월 정도였고요. 시공을 시작해서 거의 육 개월 정도에 걸쳐서 세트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.
대규모의 실제 섬의 삼분의 이 정도를 졌으니까. 그래서 실제 군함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세트가 너무나 완벽히 있다 보니.
이걸 어떻게 만들었지? 최고인 것 같아요, 우리 미술팀이.
대박이라 그랬어, 대박. 나는 조금 자랑스러웠었어. 뿌듯했었어.
지옥 계단의 경우는 좁은 섬 안에 많은 인구가 수용이 돼야 됐기 때문에 어떤 수직적인 구조의 건축물들이 굉장히 많아서
정말 지옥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
조선인 소년 광부들이 기어 들어가서 산을 채취하는 개미굴이라는 공간이 있는데,
실제로 세트가 기어다녀야 될 정도로 되게 좁았어요.
다시는 이렇게 커다란 세트를 지어볼 경험이 언제 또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.
그냥 관객들이 극장에서 영화를 보고 나면 그냥 온몸이 두드려 맞은 것 같은 느낌을 갖게 하고 싶었어요.
탈출 시퀀스는 이 영화의 전체적으로 클라이막스고,
탈출 장면은 총 삼십 회차 찍었어요. 이십몇 년 되는 영화 인생 전체에서 가장 역대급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흔히 말하는 뭐 총 쏘고 싸우고 칼싸움하고 이런 액션보다 더 중요시 여겼던 거는 조선인들을 탈출시킬 때 여러 가지 정말 몸동작들이 많이 나와요.
역사의 아픔도 있지만 그 안에서 벌어지는 그 싸움 자체도 되게 아팠으면 했어요. 모든 감정들이 딱 맞아 떨어지는 액션은 향후 십 년 안에 못 만들 것 같다고.
한번 현장 나가는 게 무슨 이렇게 전쟁터 나가는 것 같았어요.
베테랑 전에 그때 군함도를 우리는 생각하고 있었었어요.
연출자로서 처음부터 끝까지 영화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관객들에게 비춰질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서.
최고의 위치가 되려면 그 분야에 진짜 미쳐야 되는구나.
와, 괜히 최고가 아니구나. <laughs>
어마어마하게 지독하고 어마어마하게 집중하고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하는 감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제가 그동안 만들었던 모든 영화들과 완전히 다른 영화이기 때문에 그래서 영화를 본 사람만이 체험할 수 있는 강렬한 영화적 체험이 되긴 할 것 같아요.